안녕하세요, 연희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개띠 띠별 운세를 좀 할 건데, 이 개띠 분들은 전체적인 그걸 봤을 때는 개띠 분들은 5월, 6월, 7월, 8월생들은 전체적인 사주를 봤을 때는 그때 시기에 태어나신 분들이 좀 잘 될 수가 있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초년고생은 많이 해도 말년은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5월, 6월, 7월, 8월에 태어나시는 분들, 뭐 인생을 살면서 중간에 어려운 일이 뭐 없지 않겠지만, 그런 분들, 그 생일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초년, 중년은 좀 힘들어도 말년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올해 그 27살 이분들은 올해 하반기 전체적인 운은 나쁘지 않습니다. 약간의 변동수가 있으시고, 직장에서 부서가 바뀌든 의자가 바뀌든 책상이 바뀌든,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사를 한다든가 뭐 이직을 한다든가 하반기에 가서 변동수가 있습니다. 27살은 또 하셔도 괜찮고, 그리고 자, 그러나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성의 운이 들어오나 하나만 들어오면 좋으련만 두 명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양다리 거치면, 자, 이분들 같은 경우는 둘 다 놓치는 성향이 있으니까 하반기에 가서 양다리 안 걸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이성의 운이 하반기에 있던 인연은 끝이 정리가 되고, 하반기에 가서 그런 어떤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운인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끌고 가시려면 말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우연찮게 무심코 던진 말에 약간의 티격이 나면 이별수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다음은 39 개띠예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건강을 조금 조심하세요. 왜냐하면 특히 여자분들은 몸이 좀 안 좋을 수가 있고, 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부부에 약간의 39살 개띠분들은 부부에 불화가 있을 수가 있고, 금전에 조금 손재가 있을 수가 있고, 그래서 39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자, 하반기에는 조금 무리한 일을 벌리시는 거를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벌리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왜냐, 욕심을 부렸다가 그 일이 잘 풀리면 모르는데, 욕심을 부렸다가 아니 간만 못하는 그런 결과가 얻을 수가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39살 개띠분들은 조금 하반기 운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51살 이분들 같은 경우도 하반기 운세는 그다지 좋은 운은 아니에요. 문서의 변경, 이사수, 변동수, 직장의 이직, 이게 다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가서. 근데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하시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자, 시작은 좋은데 마무리가 좋지 않으니까 될 수 있으면 움직이지 않는, 움직이는 운은 있으나 안 하시는 게 본인한테는 득이 되실 거예요. 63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자 부부의 갈등 무지 많으실 거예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 될 수 있으면 여자 좀 조심하세요. 왜냐, 그 일로 인해서 부부간의 갈등, 또 부부간의 자손의 갈등, 부부간의 갈등, 그 일로 인해서 본인의 손재를 무척 보는 운이니까 여러 가지로 피해를 보실 운이니까 63살 개띠분들은 하반기를 많이 조심하세요. 운은 나쁘지는 않으나 그 일로 인해서 결과는 좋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특히 여자분들은 남자 조심하시고 남자분들은 여자 조심하세요. 가족 간의 불화가 굉장히 많으실 운세시고, 그리고 하반기에 가서 이런 개띠분들은 주식이나 또 문서 잡으실 일, 뭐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이런 거 움직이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점집에 오셔서 물어보시고 움직이세요. 운은 나쁘지는 않으나, 왜냐하면 이게 잘못한 비운으로 저게 되게 되면은 큰 화를 입으실 수가 있고 큰 손재를 보실 운이 있으시니까 무모하게 움직이시는 거는 조금 삼가하시고 꼭 점집에 와서 물어보시고 움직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75세 개띠분들은 하반기 운세로 보시면, 자, 건강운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병살운이 치고 들어오니 혹시라도 생일이 하반기에 들어있으신 분들은 생일밥은 안 잡수시는 게 좋고, 집에서 기름 냄새나 미역국에 잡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또 상가집 특히 조심하시고 병문안 꼭 가지 마세요. 왜냐, 가는 길은 좋은데 오시는 길이 별로 좋지 않으시니까 갔다 오셔서 아프실 수도 있고 자손의 근심을 가지실 수도 있고 손재가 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하반기에 가서 꼭 조심하시고, 혹시라도 뭐 장사를 하시는 분 이런 분들은 불 조심하세요. 가스 이런 거 조심하세요. 화재수가 들어있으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